나는 과연 선지자들이 틀렸었는지 알고 싶습니다. 나는 과연 예수님께서 틀렸었는지 알고 싶습니다. 나는 바울이 틀렸었는지 알고 싶습니다. 나는 베드로가 과연 틀렸었는지 알고 싶습니다. 정말 그들이 틀렸다면 우리는 다 잊어버려도 됩니다. 하지만 그들이 옳았다면 여러분은 이 성경을 매일 읽고 연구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성경에는 삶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, 왜 여기에 있는지, 어디로 가고 있는지, 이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시는 당신을 바꿀 수 있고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당신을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당신에게는 육과 혼과 영이 있고 또한 당신의 영은 오랫동안 죽어 있었기 때문에 당신이 그리스도를 알기까지는 온전한 사람이 되지 못합니다. 하나님은 당신의 영에 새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. 하나님은 당신이 마땅히 되어야 할 사람이 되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. 하나님은 당신이 되고자 하는 그 남편의 모습을, 아내의 모습을, 자녀의 모습을, 아버지와 어머니의 모습이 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.